안녕하세요, 한스입니다. 이번 영상은, 어, 이번에 새롭게 오픈한 오토마톤 타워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지금 팔십구 층까지는 자동으로 이렇게 클리어를 했거든요. 그래서, 어, 구십 층부터는 이렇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구십 층 클리어 보상은 자, 전설 목걸이 강화석, 그리고 머라고라 두 개를 줍니다. 자, 제가 공략할 덱은 이, 어, 보이는 요 덱으로 어, 공략을 할 예정이고요. 자, 등장하는 적 간단하게 볼게요. 어, 우디 슬라임킹, 이게 이 라운드에 등장하는 보스예요. 자, 삼십 퍼센트 행동 게이지 감소, 그리고 약화효과 개수에 비례한 피해량 증가예요. 그리고 이 턴간 기절. 자, 마지막 이게 조금 설명이 깁니다. 자, 사망 시에 적 전체 세 턴간 세 개 중독 발생, 그리고 두 마리로 분열을 합니다. 자, 분열한 또 슬라임은 사망 시에 적 전체 세 턴간 또 세 개의 중독을 똑같이 발생시키고, 자, 두 마리로 소형으로, 소형 슬라임으로 분열을 하네요. 자, 결론은 한 번 죽이고 또 두 번 죽여야지 클리어가 되겠네요. 자, 일 라운드 들어왔거든요. 일 라운드는, 어, 정말 특별한 게 없으니까요. 그냥 빠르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제가 좀 해보니까 그 심연이랑 오토마톤 타워랑 다른 점이, 심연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진행 시간이 상당히 길어요. 워낙에 그 적들 피가 많다 보니까 좀 진행 속도도 느리고 그런데, 이 오토마톤 타워는 오히려 시간이 되게 짧아요. 이 등장하는 적들이 피가 거의 없고 피가 상대적으로 작고 대신에 공격력은 좀 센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심연에 비해서는 이런 좀 진행하는 시간, 시간이 적게 걸려서 개인적으로 만족을 합니다. 대신에 좀 아쉬운 점은 보상이, 어, 너무 좀 짜다 보니까 그 점이 좀 아쉽긴 해요. 자, 이렇게 일 라운드는 순식간에 끝났고요. 자, 이 라운드 이제, 어, 보-, 아, 앞에 보이는 우디 슬라임킹이 죽으면은, 어, 지금 이게 대형이거든요. 중, 어, 중형 크기로 두 마리로 분열을 합니다. 자, 한번 잡아볼게요.
일단 초반 한 마리일 때는 어, 근데 빠르게 잡아주세요. 한 피 사분의 일까지는 빠르게 잡아주세요.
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？
그리고 덱을 편성하실 때 그 필수 사항 있거든요. 이렇게 면역, 어, 아군 면역을 줄 수 있는 안젤리카, 예, 요런 안젤리카나 아니면은 디버프를 빠르게 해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영웅들로 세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
함께 싸워요. 지휘관이 근성을 보여드리죠. 맡길게요.
보스 피가 얼마 없어서 피가 금방금방 달죠? 한 육만, 육만 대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.
창끝에다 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？私はまだ。
자, 어느새 피가 반 이하로 떨어졌고요. 보스 피가 육만 한 삼천 정도 나오네요.
制御が。完璧기사단은 물러서지 않죠?
참고로 오토마톤 타워 같은 경우에 어, 키리스 사용이 좀 제한돼요. 보신 대로 보스들이 대부분 중독 면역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, 키리스 사용은 좀 제한됩니다. 자, 피가 곧 있으면 사분의 일 이하로 떨어지는데 저는 안젤리카 다음 턴에 면역을 미리 쓰도록 할게요. 아, 기절, <laughs> 기절 걸렸네요. 이러면 곤란한데.
지휘관이 근성을 보여드리죠.
아, 큰일 났다. 어, 이러면 안 되, 안 되거든요. 안젤리카 기절을 해제를 해야 되는데. <laughs>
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？
자, 지금 자, 보스가 죽을 거예요. 자, 죽었죠? 자, 죽으면 이렇게 자동으로, 어, 적 전체 중독 세 개씩 겁니다. 근데 중독, 물론 중독 데미지도 아픈데 중요한 게 이렇게 약화 효과, 어, 개수가 많아지면은 이 보스가 때리는 데미지가 상당히 아프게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빠르게 해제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아, 지금 살짝 꼬였어요. <laughs> 안젤리카가 보스 죽기 전에 면역을 사실 써줘야 되거든요. 조금 꼬이긴 했지만, 네.
제 창이 여러분을 보호할 겁니다. 내 창끝이 적을 섬멸한다!
これ以上、そう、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。
자, 이번에는 실수 안하고
私に委ねて。いいのよ、ネクロ。
어, 앞에 보이는 중형 슬라임이 죽기 전에 면역을 꼭 쓰도록 할게요. 피가 얼마 없으니까 조심히 때려야 돼요.
않습니다. 자,
자, 저는 이 타이밍에서 면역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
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？
수행을 계속할 거예요. 야!
자, 이렇게 한 마리도 죽었죠? 자, 이번에 면역을 둘렀기 때문에 중독이 안 걸렸습니다.
私に委ねて。まいいのよ、ネクロ。
지휘관이 근성을 보여드리죠.
자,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면역이 있는 상태라서, 네. 자, 이게 마지막, 어, 소형 슬라임, 음, 이렇게 네 마리가 등장하면은 이제 거의 끝났거든요. 잡아주시면 돼요.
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。
방패기사단은 물러서지 않습니다. 모든 것을 뚫어버리겠어! 제 창이 여러분을 보호할 겁니다.
私に委ねて。あなたの危ない、ネクロ。
수행을 계속할 거예요. 자!
もう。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？終わらせなきゃ。
지휘관이 근성을 보여드리죠. 내 창끝이 적을 섬멸한다! 방패기사단은 물러서지 않습니다.
これ以上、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？
제 창이 여러분을 보호할 겁니다.
자, 이제 이렇게 한 마리 남았네요.
そう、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。
않습니다. 나의 투지를 창끝에 담아.
자, 이렇게 구십 층 클리어 했고요. 어, 구십 층 공략 포인트라고 할 거는 그 영웅 덱 편성하실 때, 어, 면역 영웅을 포함시키시던지 아니면은, 어, 디버프 해제에 특화된 그런 영웅을 꼭 포함을 시켜야지만이, 어, 클리어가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. 이 중독 디버프를 막지 않으면은, 어, 클리어하기가 좀 힘들어요. 그러니까 덱 편성하실 때, 어, 꼭, 어, 필수 영웅을 잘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쉽게 클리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은 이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. 다음은 구십일 층 공략 영상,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네, 감사합니다.